북커버로 영어 공부하기. The Spy and the Traitor. 스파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스파이죠. 간첩이나 아니면 스파이, 말 그대로 스파이예요. Traitor는 반역자입니다. Transitio, transitio 라는 말에서 나왔어요. Trans는 무언가를 건네주다 할 때 그런 뉘앙스, across. Ditio라는 거는 dare에서 나온 겁니다. 요 dare라는 말은 무언가를 건네주다, hand, 쉽게 말하면 give예요. 자, 보세요. 건네주다. 정보를 다른 나라에 건네주다. 여기에서 tradito, 여기가 traitor가 된 겁니다. 비슷한 말로 treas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Treason. 이게 반역입니다. 이거 역시 transitio와 관련이 있습니다. Traitor, 반역자.